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오늘 뉴스장터가 TV조선의 5인의 영웅 탄생기와 관련해서 또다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어제 5인의 영웅 탄생기의 마지막 편인 박창근 편이 방송이 됐는데요. 19일 금요일 밤 10시에 방송이 됐는데 어제 방송 보셨습니까? 안 보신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어제 방송은 쪽박을 찼다 이렇게 평가할 수밖에 없어요. 시청률이 너무 낮아요. 이것은 뭐냐면요, TV조선이 너무 무성의하게 이 편성을 했기 때문에 그래요. 5인의 영웅을 선정하는 기준도 객관성이 없고 형평성이 없고, 그리고 이게 짜집기 땜빵 방송이에요. 두 번은 5인 중에서 임영웅과 김호중 같은 경우는 목요일에 방송이 됐고요. 그리고 영탁, 그리고 송가인, 이렇게 박창근은 금요일에 국가가 부른다의 방송 예능이 끝나고 다른 방송 할 것이 없으니까 땜빵 방송을 한 거예요. 편성을 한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방송은 짜집기 방송이고요. 옛날에 있던 방송 자료 화면을 다시 재편집해서 이렇게 방송을 했기 때문에 너무너무 무성의한 편성이었다라는 그런 비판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그 결과는 쪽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인의 영웅 탄생기와 관련해서요. 임영웅 편은 나름 높은 시청률을 보였고요. 김호중도 조금 그래도 비교적 높은 시청률을 보였어요. 그러나 나머지 금요일에 방송됐던 것은 거의 쪽박 수준이다 이렇게밖에 말씀드릴 수 없는데, 이 5인의 영웅 탄생기와 관련해서 언론의 보도도요, 없어요. 없어. 박창근 편은 이렇게 보도한 언론이 없어요. 이건 뭐냐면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언론조차도 관심이 없는 거예요. 영탁과 관련해서는 보도가 하나 나왔고요. 결과에 대해서, 방송에 대한 결과에 대해서 하나 나왔고, 송가인도 하나가 나왔고요. 김호중 편은 그래요, 비교적 좀 많이 나왔어요. 임영웅 편은 뭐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이게 뭐냐면 영웅시대의 힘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팬덤의 힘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 그동안에 보면요, 시청률을 보면요, 임영웅만이 이렇게 좀 TV조선 입장에서는 이렇게 자존심을 좀 살렸고 9.1%, 김호중이 6.3%, 그리고 영탁이 4.4%, 지난주에 송가인이 3.7%인데 박창근 편은요, 한번 볼까요? 닐슨 코리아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방송에 이렇게 종합편성 채널의 시청률 순위인데요. 3위를 했습니다. 3위인데 2.8%를 찍었어요. 2부가 2.6%를 찍었어요. 순위에서도 3위예요. 뉴스보다도 낮아요. 자, 이렇습니다. 2위는 오은영의 금쪽 상담소가 2위를 차지했고, 그리고 3위가 5인의 영웅탄생기 박창근 편이에요. 쪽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2.8%예요. 너무 낮아요. 2부는 2.6%예요.
이 결과는 뭐냐면요, TV조선이 너무 무성의하게 갑질 편성을 한 거예요. 내 맘대로 편성을 한 거다. 방송국 편의대로 이렇게 편성을 한 거예요. 방송을 만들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청자들이 외면을 하는 거죠. 5인을 선정하는 기준도 애매모호하고 객관성이 없고, 그리고 방송 요일도 금요일 뭐 목요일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고 보도자료도 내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결과는 쪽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지금 박창근이 마지막 이제 편인데요. 5인을 선정하는 기준에 대해서도 많은 이제 예컨대 양지은이라든가 그리고 안성훈 팬 여러분들은 굉장히 불만이 많지 않습니까? 왜 우리는 영웅이 아니냐, 1위를 했는데, 이렇게 지금 비판을 하고 있는 거예요. TV조선의 이게 무성의한 편성에 대해서 비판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어제 방송됐던 TV조선의 5인의 영웅탄생기의 마지막 편인 박창근 편의 시청률이 쪽박을 쳤다는 거, 너무 낮았다는 거, TV조선의 무성의한 시청자를 무시하는 편성은 시청자들이 외면하고 말았다는 것 정리하고 해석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방송의 주인은 누굴까요? 시청자예요. 시청자 입장에서 방송이 제작돼야 돼요. 나라의 주인은 국민이고요. 방송의 주인은 역시 시청자예요. 이렇게 시청자를 무시하는 갑질 편성을 하면, 방송국 편의 위주로 이렇게 방송을 제작하면요, 시청자들이 외면할 수밖에 없어요. 그 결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어제 5인의 영웅탄생기의 마지막 편인 박창근 편의 시청률은 2.8%밖에 찍지 못했어요. 다시 한번 볼까요? 임영웅이 체면을 차려준 거예요. 9.1%를 찍었어요. 물론 목요일에 방송이 됐고요. 영탑부터는 금요일에 방송이 됐지만 이렇습니다. 어제 방송은 자 이렇게 부끄럽게 2.8%밖에 찍지 못했다는 거 정리하고 해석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박창근에 대한 비판은 아니에요. TV조선에 대한 문제점을 이야기한 거예요. 박창근도 어떤 측면에서는 희생양이다 이렇게밖에 볼 수 없어요. 예고 영상도 나가지 않고 보도자료도 내지 않았기 때문에 시청률을 끌어올 수가 없었죠. TV조선의 무성의를 비판하는 거지 박창근 팬 여러분들의 문제를, 박창근 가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다. 아마 이것도 참 뭐죠? 보도자료도 내고 예고 영상도 내고 뭐 이렇게 홍보를 많이 했다면은, 사전 홍보를 많이 했으면 이보다는 높은 시청률을 찍지 않았을까. 그리고 만약에 지금 오디션이나 스핀오프 프로그램 황금 시간대인 금요일 밤 10시에 방송을 했다면 또 다른 결과가 나왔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측면에서는 박창근도 TV조선의 희생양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TV조선이 이제 마무리한 5인의 영웅 탄생기와 관련해서 문제점을 좀 정리하고 해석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